안녕하세요. 안타까운 소식을 전하게 되어 마음이 무겁습니다. 현재 산불로 인해 막대한 피해가 발생하고 있으며 많은 사람이 목숨을 잃었고 수천 가구가 집과 재산을 잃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가수 임영웅의 팬 커뮤니티 영웅시대는 피해자를 돕기 위해 해피빈 플랫폼에서 기부 캠페인을 시작했습니다. 3월 26일 오후 캠페인이 시작된 이후 기부 행렬이 빠르게 확산되었고 팬들의 적극적인 동참으로 기부액이 급격히 증가했다. 특히 같은 날 저녁부터 릴레이 기부 형태로 기부가 이어지면서 캠페인은 더욱 활기를 띠었다. 3월 27일 0시 기준 기부 총액은 9억 298만 원을 넘어섰으며 이 중 7억 2,980만 원이 직접 지원금으로 할당되어 전체 기금의 별표 별표 78% 별표 별표를 차지했다. 주목할 점은 3월 26일 저녁까지만 해도 기부율이 별표 별표 88% 별표 별표였으나 불과 하루도 지나지 않아 기부금이 급격히 증가하면서 비율이 조정되었다는 것이다. 이는 짧은 시간 동안 기부금이 폭발적으로 늘어났음을 보여주며 영웅시대의 강력한 영향력과 연대의식을 다시 한번 입증한 사례다. 현재 해피빈 기부금 잔액은 9,994만 4,300원으로 전날 저녁 기준 9,430만 원에서 1억 원 이상 증가한 수치다. 이는 몇 시간 만에 1억 원 이상의 추가 기부가 이루어진 것을 의미하며 팬들의 뜨거운 나눔 정신을 보여준다. 해피빈 캠페인 게시판에는 기부 금액과 상관없이 계속해서 참여하는 팬들의 모습이 담겨 있다. 일부 팬들은 공식 사이트에 접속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기부 방법을 찾기 위해 직접 문의하는 등 적극적인 모습을 보였다. 이에 여러 유튜브 채널과 SNS 플랫폼에서도 기부 캠페인 링크를 공유하며 더 많은 사람들이 쉽게 참여할 수 있도록 돕고 있다. 기부뿐만 아니라 영웅시대는 산불 피해로 희생된 분들에 대한 깊은 애도를 표하고 있다. 팬들은 희생자 유가족들에게 깊은 위로를 전하며 그들이 하루빨리 상처를 극복하고 안정된 생활을 되찾기를 바란다고 전했다. 현재 가장 중요한 것은 피해자들이 하루빨리 회복할 수 있도록 실질적인 지원과 따뜻한 위로를 전하는 것이라는 메시지도 강조되었다. 한편 해피빈 캠페인은 3월 30일까지 계속 진행될 예정이며 추가 기부를 통해 더 많은 피해 가정을 지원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 현재 소방당국은 화재 진압을 위해 총력을 기울이고 있으며 인명 및 재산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한 노력이 계속되고 있다. 이러한 가운데 영웅시대의 나눔과 연대 정신은 산불 피해자들에게 커다란 희망을 주고 있다. 한편 가수 임영웅의 다큐멘터리 영화 별표 별표 I am Hero The Stadium 별표 별표 이 넷플릭스에서 꾸준히 상위권을 유지하며 좋은 반응을 얻고 있다. 이 작품은 7주 연속 넷플릭스 탑 10에 랭크되었으며 3월 26일 기준 넷플릭스 데일리 베스트 차트에서 2위로 상승했다. 3월 20일부터 3에서 4위를 유지하던 영화가 다시 급등한 것이다. 이러한 흐름이 지속된다면 별표 별표 I am Hero The Stadium 별표 별표 이 넷플릭스에서 1위를 차지할 가능성도 충분하다는 전망이 나온다.
OTT 플랫폼 콘텐츠 순위를 추적하는 플릭스패트롤의 데이터에 따르면 해당 영화는 넷플릭스 한국 차트에서 2위에 올랐으며 키노라이츠 차트에서도 영화 및 OTT 콘텐츠를 포함한 인기 콘텐츠 순위 2위를 기록하고 있다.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임영웅의 지속적인 인기를 반영하는 결과다. 이 다큐멘터리 영화는 지난해 5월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린 임영웅의 단독 콘서트 무대를 담고 있다. 당시 공연은 100만 관객을 동원했으며 다큐멘터리는 35만 명의 누적 관람객과 100억 원의 흥행 수익을 올리는 등 큰 성공을 거뒀다. 넷플릭스에서도 흥행을 이어가고 있는 만큼 향후 1위 달성 여부가 주목된다. 뿐만 아니라 마이셀렙스 소셜 인덱스 데이터에서도 임영웅은 여러 부문에서 압도적인 1위를 차지했다. 주간 인기 순위뿐만 아니라 일간 및 월간 순위에서도 정상에 올랐으며 다른 유명 가수와 그룹들을 제치고 높은 순위를 유지하고 있다. 구체적인 통계를 보면 426만 1852개의 좋아요와 781만 5536개의 응원 댓글이 기록되었으며 이는 단순한 가요계 인기를 넘어 전반적인 대중문화에서 강력한 존재감을 나타내는 지표로 볼 수 있다. 이번 기부활동과 넷플릭스에서의 성공을 통해 임영웅은 단순한 가수 이상의 영향력을 지닌 인물로 자리 잡고 있음을 다시 한번 입증했다. 산불 피해자들을 위한 영웅시대의 기부는 단순한 금전적 지원을 넘어 팬덤의 선한 영향력과 사회적 연대의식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로 기록될 것이다. 먼저 마이셀프 스타 소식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일정 기준을 충족하면 서클 차트 및 소셜 차트에 반영되며 올해 핫스타상 수상 지표에도 포함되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인데요. 하지만 아쉽게도 마이셀프 스타는 3월 말까지만 운영된다고 하니 팬들에게는 아쉬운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다음은 축구계에서 큰 사랑을 받고 있는 말년 호빙요 선수의 유튜브 채널 관련 소식입니다. 최근 영상에서 그는 하나은행 대전 시티즌 홈 개막전을 직접 방문하며 흥미로운 순간을 포착했는데요. 영상의 제목은 선출의 온도 주민규 국대 보내고 자하고 있나? 2년 만에 찾아가 보았습니다. 로. 본래 목적은 주민규 선수를 찾아가는 것이었지만 예상치 못한 특별한 만남이 있었습니다. 경기장을 둘러보던 중 대전에 유명한 사람이 왔다 며 궁금해하던 호빙요 선수는 결국 직관 중이던 임영웅님을 발견했고 반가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주민규 선수보다 임영웅님과의 만남이 더 중요한 순간처럼 보일 정도였는데요. 따뜻하게 맞아주는 임영웅님의 모습은 보는 이들에게도 흐뭇한 미소를 선사했습니다. 이어지는 소식은 하나은행 광고 관련 소식입니다. 최근 일부 언론에서 임영웅님과 관련된 기사들이 확대 재생산되고 있지만 실제 광고의 인기는 그야말로 폭발적입니다. 임영웅님이 모델로 활동하는 하나은행 연금 광고는 26일 기준 조회수 800만 회를 돌파하며 빠르게 1000만 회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오전 6시 기준 하나은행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 809만 회를 기록했으며 800만을 넘긴 지 몇 시간 만에 10만 회 이상 증가하는 가파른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해당 광고는 하나은행 유튜브 전체 동영상 중 12위를 기록하는 성과를 거두었으며 이 속도라면 빠르면 일주일, 늦어도 보름 안에 1000만 조회수를 돌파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임영웅님이 하나은행과 광고 재계약을 맺은 이후 브랜드 평판이 2위에서 1위로 급상승하며 그의 강력한 영향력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일부 언론에서 나오는 과장된 보도와는 달리 실제 광고를 보면 임영웅님의 진심 어린 메시지가 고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전하고 있습니다. 광고에서 그는 따뜻한 미소와 함께 결심하는 듯한 표정을 지으며 마치 고객과의 신뢰를 약속하는 듯한 모습을 보였는데요. 그의 부드럽고 신뢰감 있는 목소리는 브랜드 이미지와 완벽한 조화를 이루며 광고의 메시지를 효과적으로 전달했습니다. 광고 전문가들은 이번 광고의 성공 요인으로 믿을 수 있는 내 편은 임영웅 하나뿐이라는 강력한 카피와 함께 중장년층 사이에서 높은 신뢰도를 얻고 있는 그의 이미지가 주요 타겟층과 맞아떨어졌다는 점을 꼽았습니다. 광고의 화려한 연출 없이도 단순히 임영웅님이 고객의 이름을 불러주는 것만으로도 광고의 가치를 높였다는 점은 주목할 만한 부분입니다. 이는 단순한 모델 기용이 아니라 브랜드와 모델 간의 완벽한 조화가 만들어낸 시너지 효과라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하나은행이 다시 한번 임영웅님을 모델로 선정한 것은 전략적으로 탁월한 선택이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그의 광고는 계속해서 높은 조회수를 기록하며 대중의 관심을 모으고 있으며 그 영향력은 앞으로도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